Let's get it!
Get it!
써세요. 야, 힘 빼지 마, 힘 빼지 마.
맞아, 힘 빼지 마. 죽었어. 존나.
20, 22.
아, 매울? 아니, 쓰려나? 나는 파란색 모자에 흰색. 짱형 봐가지고 유튜브 쓸 건데?
아, 맞아. 서나. 어, 뭐야?
안녕하세요.
나 한 8m로 보이네?
안녕하세요. 어머 어머. 맞거든요?
헐!
나 해도 돼?
아, 나 주는 거 아니야?
<laughs> 너 말고 나.
아, 우리 하나씩 다 가져온 거 아니야?
아니, 아 내가 아 미안.
나 마이 멜로디 이런 거 아니야?
아 미안 미안.
귀걸이 바꿨어야 됐네.
귀걸이?
직장인 귀걸이 하고 왔네.
아 장난하냐?
아, 그러네?
아니, 맨날 월화수목금 이것만 하고 다니니까 직장인 귀걸이를 그냥 하고 왔네. 다음 주 이게 우리 이제 힘드니까 월요일 날 아침에 그러니까
맞힌 사람한테? 오케이 오케이.
그래야 이제 느낌 있지.
오, 한 사람 몰빵이네.
그러니까 한 사람 몰빵이지. 아, 진짜 야, 너 친구 이빨 깨본 적 있냐?
아!
<laughs> 아이, 그래 오늘 할 것
나 오늘 할 것 같아.
귀엽지?
같아.
오늘 할 것 같아.
주먹이 오는데?
어때? 아 이거 마지막 한번 해보자.
아니.
오! 오!
언제 이런 거 해보겠습니까?
아, 미안한데 오늘 바디 프로필 찍는 거야?
나는,
동생한테 빌렸어요. 잃어버리면 돼진다고.
팽아. 아, 팽아.
<laughs>
아니 우영우에서 팽아가 나왔어.
팽하! 맞아, 우영우에서 팽하 나와.
그래가지고 갑자기.
주상절리. <laughs> 제주도 중독이세요? 아, 너무 재밌어 보인다, 애기들. 쏘세요.
아, 이거 셀카였어?
어.
아, 나
저거 찍는 줄 알았어.
아, 그래?
저거 찍는 줄 알고.
아, 스탠딩 지정석. 그렇지만 너무 불친절한 안내이다.
근데 다 뭔가 블루로 맞춰 입고 온 거 되게 귀엽다.
너무 귀여워.
그니까.
우리 셋이서도 찍으면 좋은데.
그니까. 죽었어.
야, 줄 선 사람들.
야, 죽은 거야. 진짜 인사하는 거 아님.
프로미 했습니다.
엉덩이.
머리를 묶겠어.
하나 둘 셋 뚝딱이 그런 거.
<laughs> 뚝딱이.
어, 나 좀 잘 찍은 것 같아.
나도 이런 거랑.
민지 언니 아니야?
맞아, 민지.
대박!
언니 뭐야? 뭐야 이게 뭐야?
대박이야.
개웃기네 진짜?
아, 수인이 돼?
어.
수인이 기다리는 중.
미치겠다 진짜.
역시 수인이 항상 늦는구나.
아, 개오바야.
정말로 좋아 새끼.
존나.
방역 수칙을 철저히 준수하였습니다.
Hi. 네, 이 브이로그는 방역수칙을 야, 나 진짜 나 유니폼 입고 오는 사람 한 명도 없을 줄 알았는데.
있네?
어.
Let's get it!
Get it!
준비하시고 쏘세요. 또 랄랄랄랄. 야, 힘 빼지 마, 힘 빼지 마.
맞아, 힘 빼지 마.
야, 이거 할 수 있어, 해봐.
야, 너무 낮아.
아니, 이걸 왜 못해?
야, 존나 낮아, 진짜.
오. 지랄, 지랄. 아, 너무
아, 귀엽게 머리를 따으셨어요. 우리 20살이네, 오늘, 그치?
아, 그럼. 이런 거 원래 베이비들만 오는 거잖아.
맞아, 맞아. 아, 그래?
아, 그럼.
그 당장 우리 쫓겨나는 거 아니야? 입밴 당하겠는데?
아니야.
<laughs>
누가 이딴 걸 너한테 PPL을 줘.
아, 이래서 목걸이가 있는.
이 미친 챙겨줘.
이 미친놈들이. 아니, 피네이션 제외야.
나는
아, 그래?
어.
나 화사.
화사?
잠깐만, 색깔 좀 더 할게.
에이씨.
빨개.
화사.
아, 잠시만.
<laughs> 너 성시경 좋아해?
너 성시경이야?
<laughs> 아, 너 성시경이라고?
성시경 좋아. 아, 노래. 아, 내가. 뭐.
기다리는 중.
수학여행 스타일.
열심히 테트리스 중이십니다.
맞아요. 씨발 짜증나 죽겠다.
<laughs> 정말
여기 분조장 새끼들만 모여있어.
급발진의 민족.
찍지 마, 씨.
아니, 도대체 어떤 브이로그가 될까 나 정말 걱정돼.
학교폭력. 학교폭력 근절.
멈춰!
그니까.
뭐 돼?
뭐 돼?
누가 뭐 돼? 내가 맞은 느낌.
<laughs>
아, 그거 있잖아. 레오.
재밌겠다.
여기 다음에 여기로 가자. 야, 물대포도 바로 앞에서 가고 얼마나 좋아.
야, 저거 얼굴에 근데 바로 맞으면 뒤지는 거 아니야?
야, 저 정도면 그냥 사살 아니야?
20, 22.
22.
야, 노래 내었다, 너.
한 통이 다 없어졌어. 나도 넣어줘.
싸이의 10대, 20대, 30대, 50대 그 이상 인천 소리 질러!
인천 가수 싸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약간 가비, 남자 가비가 한 명 있어. 녹음 됐어요? 솔직히 방금 나왔는데.
여기 냄새도 들어가냐 혹시?
근데 또 이지랄 거냐?
아, 너 뭐 먹고 싶어 거기서?
나? 하얀 결혼 신다오.
오, 역시. 내가 그 두 개를 골랐어. 너가 먹고 싶은 것 중에.
너 찐따오 먹고 싶어?